이미 우리 예수사랑 모든 가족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영적 싸움만 하고 자녀된 신분 권세를 누리면 모든 축복은 여러분의 것이 되는 겁니다.
Sorry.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모든 것을 다 이루어 놓으셨기 때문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로 여러분을 다스리기만 해도 무한한 응답을 맛보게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여러분이 그 추상적으로 뭔가 손에 잡히지도 않지만 바로 영적인 싸움을 통하여 응답은 시작됩니다. 오늘 이 중풍병자는 소망을 잃어버린 사람이었습니다. 그 누구도 그를 참으로 거들떠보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좋은 세 명의 친구와 본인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알게 된 중풍병자가 있었어요. 이 말을 들려준 세 명의 친구가 있었어요. 우리 예수님이 여러 회당에서 계속 가르치면서 지금 이 지역까지 오게 된 겁니다. 근데 이 중풍병자는 자기 죄로 인하여 중풍병에 걸렸다고 지금 낙심하며 무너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되신 메시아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다라는 소식을 그는 듣게 되는 겁니다. 바로 사탄의 머리를 박살낼 만왕의 왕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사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다. 회당에 앉아 있어도 이런 메시지를 들어야 올바른 팀 사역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인간의 근본 문제를 장악하고 있는 죄 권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해결받을 수 있는 것이다. 이 소리를 중풍병자가 친구 3명을 통해서 듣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그는 중풍병에 걸려 있어도 포기하지 않은 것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이 실제로 오늘부터 알게 된다면 어떤 여러분 인생이 무너졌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걷는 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죄의 권세를 멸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죄의 권세로 말미암아 사망에 묶여있는 우리들을 풀어주시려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것입니다. 이 중풍병자는 소망이 없다 할지라도 죄를 사하는 권세를 가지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다라는 소식을 듣고 드디어 행동이 시작됩니다. 나를 들것으로 업혀서 그 예수께 가자. 갔는데 길이 딱 막혔어요. 사람들이 에워싸서 도무지 들어갈 길이 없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같으면 돌아가자. 그래, 나는 내 팔자가 여기밖에 없어. 내 운명이 이렇게 살다가 죽으라는 건가 보다. 그래, 내 사주가 이래. 찾아갔으나 길이 막히는 게 나의 사주야. 만일 이런 육신적인 생각이 찾아 들어와 그 중풍병자를 장악하고 있었으면 이 사람은 하나님의 기적을 못 만나게 되는 거예요. 분명히 엘리야 시대 때 사르밧 과부 한 사람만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고 엘리사 시대 때 수많은 중풍병자들이 많이 있었으나 이스라엘의 왼수덩어리 아랍 장군 하나는 왜 은혜를 받았을까? 창세기 3장 15절에 그림자만 느끼고 그림자를 믿고 있고 그림자를 바라보고 있는 사람만 따라가도 역사가 일어나는데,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되신 메시아 그리스도가 지금 와 계시는데 내가 그를 못 만날 이유가 없다. 나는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되신 메시아 그리스도가 오셨다고 지금 온 사방에 소문이 퍼져 있는데 나는 그 메시아를 만날 것입니다. 도대체 길이 어디냐? 그리고 하늘을 바라보고 기도 속에 있는데 길이 보여. 어디 속에서 길이 보이냐면 기도 속에서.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되신 메시아, 보라 처녀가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저희 죄에서, 우리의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실 만왕의 왕 메시아가 오셨다는데 내가 안 만나면 안 된다. 하늘을 바라보는데 집이 보여요. 저 안에 계신다면 뚫으면 되는구나. 그래서 친구도 잘 둬야 돼요. 또 친구 중에 바르게 인생을 선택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는 게 친구예요. 그래서 나를 달아 지붕으로 올려라. 지붕으로 달아 올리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갑니까? 기와장을 뜯어내요. 집이 지금 빵꾸가 나게 생겼어. 위의 것을 찾을 때 지붕을 뜯어낼 만큼 길이 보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 길. 예수는 우리 인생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오직 예수 되어지면 길이 되어 주신다. 이 중풍병자는 오직 예수로 각인돼 버린 거예요.
Raised.
그러니 길을 열어주시잖아요. 구멍을 뚫을 만큼. 그런데 방해 세력이 없잖아요. 드디어 오직 예수를 선택하는 순간 흑암이 무너지고 집 주인도 놀라지 않습니다.
Down.
이게 비밀이에요. 그래서 우리 예수사랑교회는 오직 예수는 그리스도, 갈보리산 십자가 달려 죽으시면서 우리 인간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놓았으니 오직 그리스도 하자.
Jesus is a Christ
자신이 죄가 있어도, 자신이 허물이 많아도, 자신이 지금 중풍병자로 틀어져 있어도 낭망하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인생을 구원하실 자 메시아 이 예수만이 우리의 소망이다.
with transgressions.
그래서 중풍병에 걸려서 못 일어난다 한다 할지라도 예수 만나 난 죽을 것이다. 의인은 없나니 모든 사람이 하나도 없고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고 죄의 삯은 사망이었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려 못 박혀 죽게 하심으로 우리에게는 새로운 생명이 시작되는 것이다.
Also the glory of God.
우리를 위하여 보내신 그 메시아 나는 예수를 만날 것이다. 그래서 지붕을 뚫고 내리다라 이 중풍병자는 죄사함을 받을 뿐 아니라 자기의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어나갔다, 그렇게 돼 있어요. 죄사함 받으면, 예수 만나면 하나님의 영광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감사했다고 돼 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딱 하나예요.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시려고, 죄를 사해 주시려고, 사탄의 일을 멸하시려고, 이것 때문에 오신 분을 그리스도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바로 그리스도가 여러분 인생의 답이 되어 주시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는 불신앙의 세계를 여러분이 그리스도 이름으로 꺾어버리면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포기하지 말라고 창세기 3장 15절을 주신 거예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낭망치 말고 길을 찾아라. 여자의 후손 되신 메시아 그리스도 이름으로 너의 심령을 빼앗고 너를 죽이고 너를 멸망케 하는 사탄의 세력을 박살내라. 에베소서 2장 1절부터 3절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분명히 죄와 허물로 죽었던 너를 하나님이 살렸다고 하는데도 우리는 늘 낭망하고 염려하고 포기하고 낙심하고 절망하잖아요. 왜? 세상 풍습을 쫓고 공중권세 잡은 자가 끊임없이 지금 여러분 내면에서 죄의 권세 DNA가 있기 때문에 자꾸 불순종 가운데 역사하는 그 영이 불신앙하게 만드는 거예요. 엘리야 때 가난하고 과부 많은 그 시대에 이방 여자 한 사람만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됐다. 엘리야라는 사람이 바로 창세기 3장 15절 메시아 그리스도를 말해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 붙으면 산다. 떡가루 조금하고 마지막 남은 기름병 하나 있는데 이걸 아들에게 주지 않고 엘리야를 먹인 거예요. 그리스도를 소유한 자와 함께 붙어 있으면 능치 못할 일 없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이방 여자 불신자가 엘리야가 가지고 있는 그 비밀을 알아냈다. 그래서 그 여자의 기름병은 마르지 않게 된 것이다. 한 병 끝나면 죽으려고 했는데 이제 영원히 그 가족이 살게 됐다 이 말이에요. 아니, 증거가 왔잖아요. 모든 그릇을 다 모아놔 봐라. 거기에 다 기름이 차고 떡 반죽이 차고 넘쳤잖아요. 그런 증거가 구체적으로 되어져 있는데 여러분이 오늘 말씀화해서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바로 이렇게 이방 과부 이 여자는 엘리야가 던지는 말씀을 화해서 영적 싸움하고 기름병 바친 거예요. 차라리 남은 기름병 네 새끼나 제대로 먹이고 되져라 이년아, 이 소리를 물리쳤다 이 말이에요. 마귀가 하는 소리를 사로잡아 그리스도 이름으로 복종시키고 결단했다 이 말입니다. 이스라엘에 그렇게 많은 수많은 문둥병이 있었는데 그 어떤 한 사람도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되신 메시아에 관심이 없는 거예요. 아람 나라에 머슴으로 팔려온 하녀가 한마디 해준 거예요. 우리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창세기 3장 15절을 잃어버려 아람 나라로부터 비참하게 전쟁에서 패배하고 고통을 많이 받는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라는 사람이 지금 있는데 그분이 바로 창세기 3장 15절을 붙잡고 그 일을 성취하고 있다. 그 사람의 말을 들으면 당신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수 있다.
내 하녀가 스파이구나. 나를 실족하게 만들고 나를 적에 가서 죽게 만들려고 이 여자가 함정을 팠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다 이 말이에요. 문둥병은 인간의 힘으로는 할 수 없으니 창조주 하나님이 너네 민족의 하나님이 맞다면 나는 그 하나님을 말하는 그 선지자를 만날 것이다. 그래서 아랍 왕한테 가서 친서를 받아요.
Letter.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사람 내가 엘리사를 만나러 가니 나를 허락하십시오. 그래서 왕이 허락하여 20억의 금화를 가지고 엘리사를 찾아갑니다. 그런데 엘리사를 만나러 갔지만 그 엘리사는 만나주지 아니하고 엘리사 밑에 종을 통해서 말을 전달합니다. 네가 벌거벗고 요단에 7번 들어갔다 나갔다를 해라. 문둥병자로서 가장 치욕적인 자기의 모습을 내놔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너의 온몸을 내놓고 말씀에 순복하라는 거지요. 그래서 엘리사 시대 때 그 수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문둥병자는 고침을 받은 자가 없고 창세기 3장 15절 언약을 약속을 붙잡은 엘리사의 말을 듣고 나아만 장군은 치료를 받게 된 것이다.
He cured.
이것을 도해당에서 우리 예수님이 직접 나타나셔서 말씀을 하는데 사람들이 다 돌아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임에도 불구하고 약속으로 인침을 받은 백성들인데도 불구하고 왜 그 하나님의 축복을 너희들은 잃어버리고 사느냐? 네 영혼 속에 너의 가정 속에 우리나라 민족 앞에 하나님의 절대 약속이 있지 않느냐? 그 약속의 성취가 온 백성에게 온 민족에게 있어야 되는데 왜 지금 유리방황하며 로마에 속국되어져 있느냐? 그 메시지를 우리 예수님이 하신 거예요. 이랬더니 회개는커녕 오히려 돌아버리는 거예요. 분열이 막 일어나고 막 갑자기 막 이상한 지랄 발광을 하는 거예요. 4장 27절서부터 쭉 내려오는 과정이에요 지금 이게. 그래서 오히려 귀신 들린 자가 뭐라고 말합니까? 당신이 지극히 큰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우리하고 아무 상관이 없다. 귀신 들린 자들이 거품을 내질르면서 헛소리 하고 있잖아요 지금. 열병 하나도 해결할 수 있는 능력도 갖지도 못한 인간의 한계, 이런 문제들을 총체적으로 해결해 주시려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만 거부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 소문을 듣고 결단 내리는 문둥병자가 있었고 중풍병자가 있었다 이 말이에요. 그게 오늘의 지금 본문입니다. 죄의 권세는 바로 현실적으로 절대 인식되지 않는다니까요. 영적인 거라. 바로 우리 영혼 속에 내면 속에 질병의 저주가 뭐냐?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는 바로 마귀의 일을 멸하는 것이다. 포기하게 만들고 길이 보이면 좌절하게 만들고 자기 죄로 인하여 운명이다 팔자다 사주다 하고 주저앉게 만드는 게 사탄의 일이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 내면에 주저앉게 만드는 이 질병이 있다니까.
The works of the
문제 앞에 그리스도 이름으로 해결할 생각은 하지 아니하고 뭔가 끊임없이 여러분들이 움직여서 실수하게 만들고 포기하게 만들고 망하게 만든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약속을 담고 그 말씀을 빼앗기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을 지킬 때 하나님의 성령은 역사하십니다. 이것을 안 하면 여러분이 결정적인 순간에 불화살을 맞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지게 하는 사망의 권세 잡은 마귀가 여러분을 장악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의 일평생 종이 되어서 하나님의 저주 아래 사망의 질병 아래서 고통 속에 신음 속에 앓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인간의 근본 문제 해결하는 축복이 그리스도가 되었음을 오늘 선포하기를 축복합니다. 성경 속에서 말씀하고 있는 비밀은 딱 하나입니다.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인간은 살게 되는 것이다. 이건 놓쳐버리면 여러분이 온갖 불신앙 속에 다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님 한 분 외에는 인간의 한계는 해결할 길이 없습니다. 내 인생의 한계가 오늘 찾아온 날이라면 오늘 그리스도를 믿는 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을 가진 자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다라는 이 절대 사실을 잊지 마세요. 불신앙 속에 빠져있는 자들은 바로 마귀에게 속했다고 되어 있어요.
Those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 약속으로 와 있다면 중풍병 걸려서 포기하게 만드는 사탄의 일을 멸하십시오. 내가 여러 번 예수사랑교회 5번 가봤다. 5번 하지 말고 6번째 될 뻔했는데 네가 6번째 안 와서 그렇다. 될 때까지 와야 될 거 아니에요. 5번째 가봤는데 7년차 되어진 어떤 여집사가 안 되더라고 인상 쓰고 있더라. 그 여자의 말씀 포럼을 듣고 내가 지금까지 교회를 가지 아니하였노라. 이렇게 말하지 말고 믿음은 개인의 믿음입니다. 바로 그 사람이 예수를 못 만나게 애워싸게 하는 사탄의 짓을 한 거예요. 예수를 못 만나도록 끊임없이 여러분을 막고 있는 자가 있다니까.
cannot meet Jesus.
여러분이 광명한 천사로 여러분은 자신을 가장하지 말고 여러분 개인이 뚫으십시오. 이 세상 신이 여러분을 혼미케 하거들랑 그리스도 이름으로 꺾어 버리시고 그리스도를 잡으십시오. 고린도후서 4장 4절 5절에 보면 복음의 광채, 복음의 빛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완전해지는 것이다. 이미 우리에게 하나님은 약속을 주셨어요. 예수로 말미암아 네 인생의 길이 되어 진리가 될 것이며 너는 자유케 되는 것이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제부터 여러분 자신을 다스리는 권세를 사용하십시오. 사망아, 질병아, 가난아 모든 저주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끝난 것이다. 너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구원을 받은 언약의 백성으로서 승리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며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청하는 너에게 응답이 있음을 선언해라.
The covenant
그러면 전도도가 나올 거다.
that
그리고 불신앙 더러운 귀신을 내어쫓는 권세를 체험하게 될 것이다. 오늘 본문에 우리의 문제 해결자는 메시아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진짜 안 만났으면 지붕이라도 뚫어서 만나세요. 그렇잖아요. 이건 해야 할 일이에요. 안 하면 안 돼요. 그럼 목사님, 안 하면 어떻게 해야 되지요? 옆 사람과 인사해요. 나를 멸망시킨 마귀의 별명은 참소자다.
thing this nickname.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는지 안 만났는지는 그놈이 제일 잘 알아요. 나와 함께 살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 강한 놈을 내어 쫓으면 드디어 여러분이 그리스도로 여러분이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참소자가 여러분 영혼 속에서 무너져야, 이 강한 자가 빠져나가야 진짜 여러분이 다스리는 권세와 죄를 사하는 권세와 말씀을 선포하는 그 역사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안에 있는 강한 자 그 마귀는 말씀을 여러분이 선포하려고 그러면 부끄럽사옵니다. 아니 되옵니다. 아직 멀었사옵니다. 아, 요지랄해요. 주제 파악하소서. 복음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니라. 나를 구원하시려고 십자가 죽으면서까지 그 그리스도 이름 하나를 나에게 주었건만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그 이름 부르는데 어찌 너는 부끄러워하고 너는 어설프게 인생을 사느니요.
Death on the cross.
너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볼지어다. 세상에서 네가 그 이름을 부른다 할지라도 환난을 당하나 너는 담대하라. 그리스도는 세상을 이기었음이니라. 이래야 중풍병자 같은 저주와 재앙도 끊어지는 거예요. 드디어 이렇게 중풍병자 앞에서 네 죄 사함 받았느니라 이렇게 명령하신 분이 지금 어디 계셔요? 내 안에요. 그럼 하셔요. 이제 그분 찾지 말고 여러분 안에 계신 그 그리스도를 자꾸 찾으러 다니니까 지금 남의 집 지붕 뜯으러 돌아다니잖아.
God seek
왜 움직이잔 말이에요? 여러분이 움직이면 실수만 하는데 여러분이 움직이면 실패 가운데 빠진다니까.
mistakes,
여러분이 움직이면 망해요.
failure,
약속을 믿고 내 안에 그리스도 만왕의 왕이 계시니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사함 받을지어다. 오늘 질병에 빠져있는 중풍병자를 고치신 참 만왕의 왕, 내 인생의 구원자 하나님은 내 안에 좌정하셔서 일어나라 하신다. 이걸 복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우리 찬양하는 친구들한테 한 번씩 그래요. 감정 찬양하지 마라.
their emotions
복음 찬양해서 힘을 얻어라. 망한다 망해. 그 찬양하다가 아이들 다. 그게 한국 교회잖아요 지금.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는 복음이라니까. Good news. 아주 기쁜 소식이 완 거예요. 이제 울지 말라고. 중풍병자도 이제는 소망이 있다고. 문둥병에도 하나님의 능력이 시작됐다고. 그래서 이제는 진짜 해야 돼요. 이게 여러분 영혼 속에 들어가야 여러분과 제가 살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증거 있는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사망의 저주로 말미암아 죄 권세를 통하여 이 중풍병자에게 파고 들어온 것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먼저 네 죄 사함 받으라! 요한복음 20장 19절서부터 23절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셔서 드디어 여러분 앞에 서서 도마에게 와서 내 옆구리를 만져봐라, 손 집어넣어봐라, 이걸 하기 전에 먼저 말씀하잖아요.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보혜사 하나님의 성령을 너희가 받으라. 네 죄든지 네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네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will be forgiven.
나는 아버지께로 간다. 이제는 네 안에 그리스도의 영을 모든 사람들에게 허락했으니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영접하고 만왕의 왕 창조주 하나님으로 모시면서 죄의 권세를 꺾어버리면 저주와 재앙과 사망과 지옥 권세가 끝나는 것이다.
People
그 영적인 싸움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 속에 우리가 들어가라 이 말입니다.
The
오직 인간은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그리스도로만 죄의 권세를 다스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꼭 한번 서로 인사합시다. 죄의 권세에서 벗어나는 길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neighbors. It gave us
그리스도의 권세로 포기하지 말고 길을 찾아 도전합시다.
Christ.
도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종교 생활하는 자들이 그리스도 이름으로 죄 사함 받을지어다 그러니까 신성모독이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여기 누구예요? 전부 다 바리새인, 사두개인, 서기관들은 다 하나님 1등 잘 믿는 사람들이에요. 바로 죄를 사하는 권세를 가지신 메시아 그리스도 예수가 저들 앞에 와 있는데 발견을 못 하잖아요. 본인들이 죄의 권세에 장악해 있기 때문에. 평상시 창세기 3장 15절로 죄의 권세를 풀어내지 않으니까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창세기 3장 15절을 가지고 푸는 자들은 요셉과 같은 사람이 하나님을 보잖아. 꿈을 꾸고 예언을 하고 환상을 보고 하나님의 신 그리스도에 충만하면 어떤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이룰 수 있는 것이다.
Prophesy.
신분이 노예로도 괜찮아요. 하나님의 신에 충만하면 형통케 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그러잖아요. 네 죄 사함 받았다라는 말과 중풍병자에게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뭐 이렇게 어렵냐. 아니 중풍병자한테 네 죄값을 네가 받아야 된다라는 율법으로 그 사람에게 뒤집어 씌워서 지금 얘가 못 일어나는 거 아니냐. 하나님이 율법을 준 것은 죄를 깨닫게 하는 것이 아니냐.
Sin.
그래서 죄를 깨달았다면 창세기 3장 15절 메시아 그리스도 예수 잡으면 산다. 그래서 율법을 주신 거 아니냐. 근데 왜 내가 창세기 3장 15절에 예수요 메시아요 그리스도인데 내가 그 말을 선포 안 할 수 있겠냐. 너도 빨리 나를 통해서 네 인생의 문제를 해결받아라. 그러면 그냥 아멘 하면 될 건데 안 된다니까 이게 인간이라.
면.
왜? 이미 내면 안에 질병이 있어요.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질병, 죄 권세로 여러분이 영안이 닫혀서 보지 못하는 질병, 하나님 만나는 길이 열렸는데도 불구하고 그 메시아 그리스도를 잡을 수 없는 질병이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하나님이 빠져나오는 길 그리스도를 주었는데 이미 구약에 있는 그 수많은 메시지는 다 버리고 이상한 율법으로 지금 장악하고 있는 거예요. 죄를 사하는 것에는 조건이 있다고 자꾸 주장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 하나를 놓치면 이렇게 조건이 많아요. 그리스도 하나 잡으면 조건이 없어요. 그래서 율법의 행함으로 하나님께 인정받고 복을 받는다고 그들은 강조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엘리야 때, 엘리사 때라는 단어를 계속 쓰신 거예요. 근데 엘리야, 엘리사보다도 더 큰 위대한 하나님의 아들 내가 지금 왔는데 너희들이 어찌 지금 이러냐.
참 기가 막힌 일이지요.
But how come you are treating me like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고 너희들이 지금 나름대로 종교 지도자로 이렇게 가운들 입고 다이아몬드 달고 지금 돌아다니지만 너희들 지금 성도들에게 엄청난 저주를 안기고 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에게 별명을 하나 붙여준 거예요. 독사의 새끼들아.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만이 이 땅의 신앙체제를 뿌리부터 지금 뽑으시려고 오신 거예요. 율법을 행함으로 의를 얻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오직 신앙 고백한 자는 자기 자아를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영적인 싸움을 통하여 하나님의 성령 기름 부으심이 시작되는 것이다. 그때부터 합당한 그리스도의 권세가 개인에게 시작되어지면서 개인을 다스릴 수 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아는 자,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자, 그리스도를 믿는 자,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가 바로 믿는 자가 되고 의롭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오직 중풍병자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하여 고침을 받았다라는 것이 오늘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이 부르신 자는, 하나님이 택하신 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자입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And Jesus
이 말은 그냥 부르는 게 아니에요. 우리 예수님이 갈보리산 십자가 상에서 내가 당해야 될 그 저주와 고통과 그 죽음을 우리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담당하셨다.
easily.
그래서 상대방을 지금 욕하고 싶고 상대방을 향하여 책임을 물으려고 하고 뭔가 상대방을 향하여 죽이려고 할 때 그때 자기를 다스리는 힘의 권세를 쓰는 거예요. 집 나가 돌아다니며 바람을 피는 고멜 같은 그 여자에게도 어떻게 집만 나갔다 오면 다른 애를 데리고 들어오냐 그렇게 말하지 아니하고 예수는.
Jesus Christ. Not say that.
그래서 호세아는 그 다 이상한 애들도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된 거예요. 여러분은 과연 내 육신적 유익에 손해가 나면 막 뒤집어지는 역사들이 일어나잖아. 그때 욕심장이로 살 것이냐, 하나님의 자녀로 살 것이냐, 사람을 살인하고자 하는 미움으로 살 것이냐, 내가 내 안에 성령 계신다라는 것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볼 것이냐. 거기에 말씀화가 이루어지면서 그리스도의 그 비밀이 성취되는 겁니다. 제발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기도하러 똑같이 두 사람이 성전에 올라간다. 한 사람은 1등으로 하나님을 잘 믿는 바리새인이 올라가고, 한 사람은 죄인 중에 죄인 세리 더러운 자가 성전에 올라간다. 똑같이 기도를 하는데 바리새인은 소리를 높여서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나에게 음란하지 않도록 은혜를 주신 거 감사하고, 내면 속에는 음란으로 가득하면서 내면 속에는 온통 더러운 질병이 가득하면서 사람들 들으라고 나는 십일조도 잘 드립니다.
나는 일주일에 한 번씩은 금식하고 나는 아무런 문제를 일으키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오 하나님이여, 영광을 받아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바리새인의 기도는 하나님이 듣지 아니하시고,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세리의 인생을 살아보지 않으려고 내 힘으로 몸부림을 치고 있지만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세리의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My own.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되신 메시아 그리스도로 우리를 구원하시겠다고 오실 그 그리스도를 내가 대망하오니 나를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Said,
하나님이 누구의 기도를 들어주셨겠냐? 세리의 기도를 들었다. 우리 내면의 질병의 저주를 치료하는 것은 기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이름으로 여러분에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name of Christ.
하나님의 성령 그리스도 이름을 힘입어 네 속에 있는 더러운 것을 내어 쫓는 것이면 하나님 나라가 너희 안에 임하게 될 뿐 아니라 강한 자를 드디어 내어 쫓고 새로운 영 그리스도를 모시게 되면 너는 새롭게 출발하는 것이다. 마태복음 22장에도 말씀합니다.
28.
많은 청함을 받은 자가 있지만 택함 받은 자들은 적다. 메시아 그리스도가 오셨다고 하는데도 다 바쁘게 돌아다닌다 지금. 아니 지금 하나님의 성전에 그리스도가 지금 와 계신다고 하는데도 잔치집에 잔치를 지금 펴놓고 초청을 하고 있는데도 밭에 가서 일하러 갑니다. 충성, 나 바쁩니다 이러고 안 온다.
Go work in the field,
그래, 그러면 모든 그냥 길에 지나가는 자들 막 다 불러다가 일단 들어오게 해라. 그 잔치를 배설한 분이 누구십니까? 창세기 3장 15절 메시아 하나님이 오셨단다. 그것을 알고 청함을 받은 자로서 예복을 갖추고 왔다 이 말이에요. 그리스도를 알고 예배 드리러 왔다 이 말이에요.
knowing Christ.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을 경외하고 그분의 말씀을 들으려고 왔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예복을 입고 온 자들만 남겨두고 전부 다 이것들을 포악해가지고 갖다 버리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 예수사랑교회 안에 그리스도의 약속이 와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알고 예배를 드리고 그리스도를 알고 여러분이 그 잔치상을 베푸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그 약속을 마음에 두고 여러분의 신분을 지킨다면 말씀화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을 통하여 성취되는 것입니다. 사죄의 확신 속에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중풍병에 걸려도 포기하지 않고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담고 도무지 길을 찾을 수 없었으나 참으로 위의 것을 찾을 때 길이 보였던 그 영적인 눈이 우리들에게도 열려지게 하옵시고, 죄가 있고 어떤 열악한 환경이 나를 지배한다 할지라도 거기에 낭망치 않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우리 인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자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음을 믿고 그 약속하신 언약을 내 영혼 속에 담고 참으로 하나님, 하나님 떠나 길들여졌던 내면의 질병의 저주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치유할 수 있는 힘의 능력과 권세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중풍병자에게 네 죄 사함 받고 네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어가라고 명령하신 그분이 이제는 내 안에 성령으로 계심을 인정하고 추상적으로만 믿던 그 하나님을 말씀화해서 선포함으로 내 삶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모든 문제들이 체험되어지고 응답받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We pray.